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여전히 하는 배틀필드 1. 이번에 사용할 총은 M1907 SL 스위퍼 버전입니다. 유일하게 스위퍼에만 연사 모드가 있어서 사용해보는 중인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DMR, 그러니까 반자동 소총이긴 한데 연사력이 참 빠르네요. 생각보다 빨라서 놀랐습니다. 이 총 역시 근접에서 매우 뛰어난 총인데 중거리에서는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네, 지향사격 같은 경우에는 좀 탄퍼짐이 많은 것 같네요. 쟤들 어딨냐? 뭐야? 잠깐만, 나 살린다. 아, 야, 살리려 했는데 그걸 가버리네요. 우선은 지향사격이 그렇게 크게 좋지 못한 점 때문에 매우 근접이 아닌 상황에서는 정조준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아유, 똥쟁이 뒤치를 해버리네. 정조준 시에는 반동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네, 반자동 소총 중에선 거의 적은 편에 속하죠. 하지만 이게 연사 모드가 있기 때문에 연사 모드 때문에 반동이 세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만 점사 혹은 연사 속도를 줄여서 네, 반동이 매우 적네요. 네, 적절하게 연사 속도를 조절하시면서 사용하면 매우 좋은 총 같네요. 그리고 총검까지 달려 있습니다. 네, 거의 모든 총에, 메딕은 거의 모든 총에 달려있죠. 그래서 근접 상황에서는 총검 돌격을 사용해 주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겠습니다. 네, 정조준 씨의 반동이 너무 착한데요. 오케이, 좋았어. 너무 착한데? 아주 좋아. 네, 장탄수도 20발이라 이 정도면 매우 넉넉하죠? 이 정도면 한 4-5 잡고도 남겠는데? 살려, 살려, 우리 분대원들 일어나라. 너희 아직 죽을 때가 안 됐다. 또 죽었어? 아이고. 와, 저 변태 또? 저 변태 같은 녀석. AT건을 아직도 사용할 줄이야. 저는 우리 팀을 잘 살려주는데 우리 팀은 저를 안 살려주네요. 배은망덕한 녀석. 나를 부활시켜주면 너희들 점수도 먹고 매우 좋을 건데 말이야.
일단 살립시다. 우리 팀이 봐주고 있기 때문에. 아, 더블 킬 좋았네요. 지향사격으로 킬, 그리고 수류탄, 그리고 우리 팀을 부활시킨 것까지 해서 아주 달달하게 생겼네요. 오케이. 지향사격도 아주 근접해서는 매우 좋은 편이네요. 아, 근데 십자선 벌어지는 거 봐서는 한 30m 이상 떨어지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AT건을 엄청 쏴대네요. 그 전차 상대하라고 둔 걸 갖다가 어? 사람한테 쏘고 말이야. 나 살리러 간다. 또 살리러 간다니까? 사람들 성질이 급하네요. 살리러 간다니까 바로 리스폰을 해버려요. 반면에 못 살리는 상황에서 미련하게 리스폰을 안 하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와야야. 아! 여러 명이었는데 한 명만 나를 봤구만. 쟤를 잡았으면 저기 있는 인원을 다 쓸어버렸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있었을 것 같네요. 야, 이 총 역시 탄속이 좀 의미심장하네요. 기이한 탄속을 가지고 있네요. 다 쓸렸어? 다 쓸었네? 아닌데? 고자라니! 고자샷이죠? 근데 상체를 맞추는 것도 좋은데 반동을 생각해서 하체를 조준하는 것도 한 방법이죠. 역시나 반자동 소총 특성상 근접에서는 많이 밀리네요. 녀석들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고 팀원들아. 여기 있네. 히힝. 야, 중거리에서 반자동 소총을 말이야, 어? 어설트들이요? 아, 접근해오면 안 되지. 아. 뭐 중거리 이상에서는 내가 가능한데 접근해오는 건 생각을 못했네. 미안하구만. 핫! 수류탄! 아, 저것도 다 좋은데 heal pack을 던질 때 자신한테, 나한테 쓰려 했는데 아군한테 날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상황 좀 패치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 판 M1907 SL sweeper 버전이었고요.
네, 지향 사격 했을 때는 좀 별로인 것 같으나 정조준 했을 시 반동이 매우 인상 깊었던 점, 그리고 적당한 탄창, 정확히 말하면 적당하다기보다는 아주 좋은 탄창수였죠. 네, 매우 밸런스 잡힌 총이었는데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